아웃사이드로 이렇게 그냥 가볍게 좀 부드럽게 좀 해. 항상 인사이드로만 하지 말고.
네.
도로 이거 3명 와봐, 4명. 4명 나와봐. 또 빨리 나와. 뭐 벌 주는 거 아니야. 자, 여기 너 일로 와. 일로 와봐.
젊은 선수가 힘들다.
자, 여기가 지금 수비야. 우리가 내가 수비 사이에 빨리 찔러준 패스가 지금 안 된다 그랬지.
예.
아까 지금 성근이 오고 정균이가 하나 주고받았는데 정균이가 지금 늦게 준 거야. 어? 얘는 미리 들어갔잖아. 지금 그런 패스가 뭐냐. 자, 네가 이제 지금 뛰는 방향 여기야. 공격이. 자, 여기 나와. 패스 일로 줬다. 여기가 줬다. 그럼 너는 수비 사이로 길게 찔러야지.
그렇죠.
그럼 너는 바로 뛰어 들어가고.
뛰어야지. 그렇지.
어? 해봐.
예, 맞아.
주고 이 사이로 아주 세게 넣어야 돼.
예, 사이로.
세게.
벌려봐, 좀 벌려봐, 좀 벌려봐.
주고.
독자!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야.
단,
저 앞쪽으로.
네가 들어갈 때 미리 들어가면 오프사이드 걸리잖아.
네.
뒤에서.
어?
돌아가야 돼.
그러니까 네가 여기서 잡아놓고 원타치로 하면 안 돼. 바로 해야지.
눈썹으로.
잡아놓으면 늦어. 얘는 들어가 버리잖아.
아, 그럼 오프사이드.
그러니까 주면은 바로 줘야 된다고. 그냥 너는 바로 들어가.
오케이.
알았지? 집 다시 해봐. 주고 빨리 들어가. 세게.
그렇지! 딱이야!
오케이.
아, 좋아.
이기고 있어. 와.
지금 수비 사이에 이런 걸 많이 해야 돼.
오케이.
지금 목사님이 가면 이제 안 잡아놓잖아. 다 원타치로 주잖아, 패스. 그러니까 니네들이 이 선에서 링카들이 다 해결해야 된다고, 그런 걸.
때리라고 하고. 예.
미국에 오프사이드 많이 걸. 그러니까 들어갈 때 걔가 뭐 따라가지 마. 네가 반대로 나와야지.
네.
네가 뭐 오프사이드 커버해 준 거잖아.
그렇지. 맞아.
오프사이드 골이
빨리 앞으로 나와야지.
그러니까 나와줘야 돼. 그렇지.
너는 걔 따라가면 안 돼.
네.
오프사이드.
너 이승아
예.
오프사이드 골이 3개야.
잘하는데 조금 더 빨리 나와.
조정이 그걸 해야 돼.
어?
오프사이드 골 우리가 그래 동영상이에요?
그럼 오프사이드 더 많이 걸려.
네.
집세 빠져놓은 게 오프사이드 걸리는 거야. 좀 사이 때려 들어가라고. <laughs> 조율을 해줘야 돼. 조율을. 나가라고. 그래야 네가 끝선을 보고 나갈 거 아니야.